사랑하는 하남교회 주일학교 여러분, 중요한 광고를 알려드려요. 첫 번째, 주일 예배 광고입니다. 오늘도 교회에서 현장 예배로 드려집니다. 주일학교 예배 시간은 다음과 같으니 잘 확인해 주세요. 두 번째 광고, 오로라 가정예배지 십일월, 십이월 호가 나왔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가족 되어요. 세 번째 광고, 십일월 내 생의 마지막 한 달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네 번째 광고, 캠핑을 통해 온 가족이 함께 교제하며 예배드리는 하남 캠핑처치 신청을 받습니다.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 가능하며 주일학교 자녀를 둔 가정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반가워요. 여러분은 평상시에 어떤 생활을 하며 보내고 있나요? 예를 들면 씻고 식사하고 학교 다니고 학원 다니고 티비 보고 잠자고 매일 똑같은 생활을 습관적으로 반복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나요? 친구들마다 다양한 습관을 가지고 있겠죠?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는 일들이 있을 거예요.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의 일상생활은 코로나가 없을 때보다 많이 달라졌어요. 그 중에서도 신앙생활은 더 많이 달라졌죠. 교회에서 드렸던 예배를 집에서 온라인으로 드리고 선생님과 함께했던 성경 공부를 집에서 혼자 또는 부모님과 해야 하는 등 교회에 나와서 함께했던 신앙생활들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각자 다양한 신앙생활의 습관들이 생겨나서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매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신앙의 올바른 자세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알려주려고 해요. 이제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아요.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 내용이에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매일의 생활 속에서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편지를 써서 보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오실 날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일상생활을 거룩하게 보낼 수 있을까요? 모든 일을 제쳐놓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매일 예배만 드려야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오늘 말씀 속에는 여러 가지를 알려주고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분들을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알려줘요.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과 같은 분을 존경하고 이들의 말씀을 잘 따르고 그들과 사이좋게 지내라는 거예요. 둘째는 교회 안에서 질서 없이 무질서하게 사는 사람을 가르쳐줘서 교회 안에서의 질서를 잘 지키며 살아가도록 도와주고, 마음이 약한 사람, 즉 믿음이 약한 사람을 잘 가르쳐줘서 그들이 믿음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힘이 없는 사람, 즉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서 그들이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잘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모든 사람들을 도와줄 때 오래 참는 마음을 가지고 도와주라는 거예요. 셋째는 그들을 도와줄 때 그들의 믿음이 빨리 성장하지 않는다고 참지 못하고 짜증을 내지 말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도와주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라는 거예요. 넷째는 항상 기뻐해야 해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 죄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살아갈 때 기뻐할 수 없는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며 날마다 기뻐할 수 있어야 해요. 다섯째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기도예요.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섯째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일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순간순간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오신다면 여러분의 일상생활이나 신앙생활은 부끄럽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당당한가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부끄럽지 않은 일상생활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우리의 일상생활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날 날을 준비하며 우리 주위에 있는 이웃들을 사랑으로 돌봐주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모든 일에 기뻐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생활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우리 모든 삶의 모범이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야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거룩한 생활, 예배자의 삶을 통해 일상생활을 바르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